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어, 뭐 저쪽에 계신 분, 예.
네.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주로 이제 사 번을 많이 봤었고요. 사 번을 보다 보니까 이게 뭔가 만화가 발전이 돼서 삼 번, 사 번 같은 만화에 삼 번 같은 그림 기술로 이제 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사 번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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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 번이나 이 번은 뭐 캐릭터 이런 거 좋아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사 번 같은 걸 먼저 접하기도 했고 어, 성별이 뭐 또 남자라서기도 하고 저런 게 좀 더 개인적으로 끌립니다.
그렇죠. 예. 어, 그러면은 주변에 혹시 그 전 그 티비에서 최홍만 씨를 그 예전에 그분 집, 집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헬로키티 인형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걸 되게 숨겼었나 봐요. 그 자기가 그런 캐릭터 좋아하고 막 귀여운 거 좋아하고 막 이런 거를 되게 숨겼었대요. 사람들이 뭐 놀렸나 봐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음 이게 좋으면 진짜 좋은 거거든요. 자기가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거죠. 사람이 좋은 것처럼 어, 내가 이걸 좋은데 뭐 어떻게 하는데 나는 그걸 되게 이렇게 좀 숨기지 않고, 아, 나는 이게 좋다. 그리고 나 이걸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뭐 이제 만약에 이거는 뭐 제가 이 헬로키티에 그냥 미학적으로 얘기하면은 정말 단순화 시켰는데도 고양이 같으면서 토끼 같으면서 되게 이쁜 거예요. 누가 봐도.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도 이 헬로키티는 칠십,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지금 뭐 빌 게이츠인가가 이 캐릭터를 몇 조를 주고 산다 그래도 안 팔 정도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캐릭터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래서 근데 이걸 막 좋아했던 그 사람이 만약에 미술을 한다면 어떤 그림을 그릴 것 같은지 상상이 되시죠? 아마 이런 종류의 그림을 그렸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그림을 꼭 그리거나 막 그러지 않아도 그냥 이런 재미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어, 제가 뭐 미술을 해야 된다, 취미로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이런 테스트나 이런 질문 같은 거를 던져보는 게, 어, 하나의, 음, 그냥 미술 활동이라고 생각하고 해보면 은근히 재밌습니다. 뭐 그래서 서양에서는 그 우리가 막 연예인들 얘기하듯이 어, 한 이십, 삼십 대 친구들이 밥 먹으면서 어, 오늘 제프 쿤스 작품 새로 나왔는데 너 보, 뭐 봤냐? 아, 오늘은 그 강아지가 코에 하트를 들고, 코가 동그랬었는데 하트로 됐다. 밥 먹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럽 친구들은. 근데 우리나라 친구들은 미술 전공자 아니고서는 그런 얘기를 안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헬로키티 얘는 이제 이게 이제 예술품이라면 여기 눈으로 된 이 막대, 막대를 들고 왔는데 여기가 뭐 하트일 수도 있고 뭐 동그라미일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를 일상생활에서 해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프랑스 고등학교 졸업 그 시험 문제 거기에 보면 되게 어 사회적인 얘기, 그리고 철학적인 얘기, 예술적인 자기 생각을 적으라고 나와 있는데, 그만큼 저는 그거를 보면서 어, 나는 고등학교 때 이런 거 전 예고를 나왔는데도 써본 적이 없는데 어, 쟤네는 일반 고등학생이 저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하니까 문화 수준이나 예술적 수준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런 거를 물어보고 질문하는 거거든요. 제가 그런 걸 이제 전에도 제가 그걸 봤어도 아마 그냥 아, 프랑스는 그냥 이런 거 하는구나라고 했, 했지만 제가 조금씩 성숙해지면서 아, 이런 거를 좀 더 빨리 사람들이 성숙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는 것 마찬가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어 그냥 뭐 제가 즐긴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뭐 많이 오늘 되게 많이 반복을 했는데 그게 제 바람인 것 같고, 또 저희처럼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았는데 어 뭐 이번 강의를 통해서 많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약에 집에다가 뭐 그림을 걸고 싶다면 아까 제 이 여기 있는 것 중에 어떤 그림을 걸고 싶으세요?
꽃그림 같은 거 거의
꽃그림 같은 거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꽃그림 같은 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좋잖아요. 이런 거 너무 복잡할 것 같죠? 집에 걸면.
저는 그런 그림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좋아, 좋아요?
예, 오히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는 이제 아이들을 키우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저도 하는 일이 이제 사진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창의, 창의적 사고를 키워준다는 그런 느낌?
네네. 네. 아, 네네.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아, 그러니까 정답은 없는 그림.
음,
정답하려 어, 할 수 없는 그림인 것 같은데, 근데 뭐 따지고 보면은, 물리적으로 보면은 이거는 점선 면으로만 된 거예요.
네네.
단순하게. 하지만 보면 되게 복잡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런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정답이 없고 봐도 똑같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저 개인적으로 그래요.
아, 아.
그러니까 어떤 뭔가 딱 명확한 그림은 이건 명확하게 뭐야?
네.
라고 딱 하고 관심이 떨어질 것 같은데, 저것도 이렇게 보면 이렇고 저렇게 보면 저렇고 흐린 날 보면 이렇고 또 뭐 맑은 날 보면 그렇고 뭐 옆에서 보면 또 그렇고 막 그럴 것 같은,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좀 해석이라든지 이런 게 나올 것 같은 그런 좀 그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저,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설명을 잘 하신 것 같고요. 자기 생각을 잘 전달하신 것 같아서, 어, 너무 좋은 것 같고, 저는 사실은 이런 대화가 정답이 없는 대화지만 얘기함으로써 자기만의 이게, 아, 이렇게 생각의 정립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렇게 막 저 말고도 집에 가서도 아이들이랑도 너는 뭐 예를 들어서 아빠가 어떤 그림 사진을 찍을 건데 집에다 걸 건데 어떤 걸 걸고 싶냐라고 애들한테 물어봐주고 또 와이프한테도 물어봐주면서 이런 대화가 우리나라 그냥 그 미술 공부라고 생각을 하고 보면 이게 걸고 싶다고 아이가 얘기했으면 너는 이 그림이 왜 좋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저는 그림 공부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사실 그 공부가 필요한 거고 저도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뭔가를 얻어가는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강의를 하러 온 게 아니라 뭘 제가 얻어가는 것 같고, 저도 이제 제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그림을 보는 사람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는 그림이 있고 또 저희는 또 직업이라서 딱 틀에 박혀서 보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런 얘기를 솔직히 저는 더 듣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말을 너무 잘해주셨고 어, 저도 동감하는 생각도 있고요. 아, 아, 저도 느끼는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얘기했던 것 자체가 저는 하나의 미술 교육이지, 아, 이거는 이겁니다. 아, 이거는 그림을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고 또 제가 그럴 만한 위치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그림이든 아니면 사진이든 뭐 아니면 뭐 영화든 그 영화에 대해서 막 서로 얘기하잖아요. 무슨 뭐 얼마 전에 뭐 그, 음, 기생충 그거 대한민국 국민이면 한 번씩은 봤을 텐데 뭐 어땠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영화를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한 어느 날이면 그림도 우리나라 작가가 뭐 누가 자, 전시를 하거나 외국 작가가 우리나라에서 전시를 하면 아, 아 나는 그 사람 거 별로였는데 어, 어 나는 너무 좋, 좋았는데 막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문화가 생겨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시작이 아까 저랑 이렇게 했던 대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지 않고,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말씀하신 게 맞는 게 다른 사람이 뭐 그게 아니야, 맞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림이라는 게 다 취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문화가 만들어지는 것 자체가 저는 그냥 음, 문화가 만들어지면 저는 우리나라에서 되게 좋은 아티스트들이 제 후대에 나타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 그런 문화가 조금 적어서 아직까지 우리나라 이렇게 작가들 중에는 어, 뭐 많이 좋은 작가들이 있지만 더 좋은 작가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그림도 한번 어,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봤을 때 어떤 느낌이나 뭐 전시장에서 저런 그림을 본다면 뭐 어떤 생각일지 그냥 저도 순수하게 여쭤보는 거예요.
현대적인 그런 그림 같다라는 일단 첫인상 좀 그랬어요.
네.
현대적인 그림 같다. 그리고 이제 뭔가 좀 진지하다.
아,
약간 그러니까 그 명조체에서 주는 그런 신뢰감? 그런 것도 좀 느낌으로 좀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게 굉장히 빼곡한 거 보니까 아, 이거 좀 어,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아, 힘들었겠다.
뭐, 예, 힘들었겠구나.
예, 예.
뭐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사실 뭐 이렇게 겹치는 거하고 이렇게 겹치는 거하고 이제 그게 이제 모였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건데 굉장히 뭔가 복잡하면서 그냥 또 단순하게 좀 눈 풀고 보면 약간 이제 모나리자 같은, 그러니까 모나리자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고요.
네네. 네.
사실 모나리자 같은 현대 미술 그림?
네네. 네. 예.
뭐 이런 느낌으로 좀
감사합니다. <laughs>
제 느낌이죠.
아, 저는 그, 자, 저도 이제 다른 작가가 그림을 그린 걸 보면은 궁금한, 궁금한 거 한 오십 퍼센트, 이해 가는 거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그리고 그냥 모르겠는 부분, 그냥, 아, 그냥 그거는 뭐, 뭐라, 모르겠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회화적인 어떤 그 상식적인 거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봐요. 근데 제일 궁금한 거는 그냥 저 사람이 저걸 왜 그랬는지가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감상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자기가 느낀 거를 정리를 잘해서 감상을 하면 이 스킬도 점점점 생기고 좋아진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